잘 만들어진 짧은 광고 한 편은 천마디의 말보다 훨씬 큰 파급력을 불러일으키곤 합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 역시 짧은 광고 영상과 함께 미국 시장에 데뷔해 각종 광고상을 휩쓸고 미국 젊은이들의 취향까지 제대로 저격하며 10년 넘게 사랑받으며 지금은 미국 대학생들의 대표 첫차로 자리잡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처참한 판매량으로 단종을 맞이했지만 미국에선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잘나가고 있는 햄스터가 만들어낸 대박 신화. 오늘의 이야기, 기아자동차의 숨은 진주 쏘울입니다. 쏘울은 SUV 스타일과 실용성에 세단의 승차감을 더한 CUV 모델입니다. 2006년 북미 국제 오토쇼에서 컨셉트카로 처음 선보이게 되었는데요. 원래는 기아차의 CUV 형태 컨셉트카로만 이미지를 굳힐 계획이었지만 반응이 너무 좋아 양산을 결정하고 2006년 차량 개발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진행시켜.
네.
쏘울은 독특한 생김새만큼 흥미로운 탄생 비화도 존재한데요. 2005년 당시 기아차 캘리포니아 디자인팀에 새롭게 합류한 마이크 토페이 디자이너가 한국 멧돼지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던 중 영감을 받아 배낭을 맨 멧돼지를 캐리커처로 그려 기아차 본사에 콘셉트 자료로 보냈는데 예상외로 반응이 너무 좋아서 곧바로 개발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쏘울은 CUV 모델 특성상 소형차도 중형차도 아닌 어중간한 사이즈를 지녔고 생김새도 박스카도 아니고 SUV도 아닌 애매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평소 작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높은 전고와 박스형 디자인 덕분에 준중형 모델에 비해 실내 공간이 넓은 편이고 큼직한 앞유리는 시야 확보를 하는데 훨씬 편하다고 합니다. 운동 성능도 뛰어나진 않지만 실제 차주들은 쏘울만의 특별한 운전 재미가 있다고 할 정도로 출시 때부터 나름 펑카 소리를 듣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쏘울은 2008년 출시 후 국산 박스카로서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었는데요. 2011년 갑자기 등장한 집안 식구에게 하극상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출시와 동시에 선풍적인 인기몰이를 했던 레이 때문인데요. 레이는 경차이긴 하지만 상상 이상의 실내 여유 공간을 자랑했고 가격도 쏘울보다 최대 400만원 정도 저렴했기 때문에 쏘울의 수요층들은 레이로 눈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쏘울은 판매량이 점점 감소하면서 소비자들의 관심 밖 차종으로 밀려나고 있었는데요. 2015년 쏘울의 국내 단종에 쐐기를 박는 자동차 한 대가 등장합니다. 그 차가 바로 소형 SUV 전성시대의 포문을 열은 쌍용 티볼리입니다. 출생부터 애매한 포지셔닝으로 곤혹을 겪고 있던 쏘울은 티볼리가 출시되자마자 처참한 판매량을 기록했고 이후 코나 QM3 등 새로운 소형 SUV 강자들이 속속 등장하면서 경쟁 차량으로 언급조차 되지 못하며 세상에서 가장 무섭다는 무관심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렇게 쏘울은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다 월간 판매량 100대 정도 수준의 처참한 성적을 기록했고 국내에서는 결국 수요 부족으로 작년 1월에 단종을 맞이했는데요. 하지만 국내에서의 이런 애매한 단점들이 미국 시장에서는 한 차종에 얽매이지 않는 다양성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미국 자동차 시장은 2000년대부터 이미 박스카 열풍이 불고 있었습니다. 당시 닛산의 큐브나 사이언 XB, 혼다 엘리먼트 같은 일본산 박스카들이 시장의 주도권을 쥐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너무 네모 반듯하고 심심한 디자인의 일본산 박스카에 미국 소비자들은 점점 지겨움을 느끼고 있었죠. 기아는 이 점들을 파고들었습니다. 너무 네모 반듯하지도 않고 SUV다운 요소들도 갖추고 있으면서 동시에 독특한 개성까지 겸비한 쏘울이 미국 소비자들에게 신선한 박스카로 새롭게 다가가기에 충분하다고 판단한 것이죠. 그리고 기아의 신들린 듯한 마케팅도 큰 힘을 보태주었는데요. 당시에는 기아차의 브랜드 인지도가 낮았기 때문에 큰 이목을 끌 수 있는 묘수가 필요했고 기아는 광고에 힘을 주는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작고 다부진 모습의 햄스터를 쏘울의 이미지와 접목시켰고 햄스터가 쏘울을 타고 도로를 질주하는 짧은 광고에 미국 젊은이들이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광고는 유튜브를 타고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엄청난 광고 효과와 함께 미국 출시 첫 해인 2009년 쏘울은 3만 대 이상 팔리며 대히트를 치게 됩니다. 기아는 이 광고로 각종 광고상을 휩쓸었고 지금까지도 미국에서 가장 성공한 자동차 광고로 손꼽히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게 준수한 상품성과 파격적인 광고로 미국 시장에서 쏘울의 성공적인 데뷔를 마친 기아는 첫 광고의 연장선으로 매년 햄스터를 출연시킨 새로운 광고들을 앞세워 브랜드의 인지도를 높이고 꾸준한 판매량을 이어갔고 미국 진출 첫 해에 약 3만 1000대, 2년 차에는 약 6만 7천 대의 판매량을 기록했고 3년 차에는 10만 대의 판매량을 넘어서게 됩니다. 미국에서의 쏘울의 인기는 식을 줄 몰랐고 미국 진출 9년 만에 누적 판매량 100만 대를 돌파하면서 밀리언셀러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한국산 박스카의 혜성 같은 등장에 잘 팔리고 있던 닛산 큐브는 쏘울과의 경쟁에서 참패했고 저조한 판매량을 기록하다 결국 미국에서 짐을 싸게 됩니다. 미국은 자녀가 대학생이 되면 부모가 차를 선물해주는 보편적인 문화가 있는데요. 이때 가장 많이 선물해주는 자동차가 쏘울이라고 합니다. 적당한 가격과 준수한 성능, 그리고 개성 넘치는 디자인의 쏘울은 운전을 막 시작한 대학생들에게 훌륭한 이동수단뿐만 아니라 하나의 패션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면서 미국 대학생들의 대표 첫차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국내에서는 최악의 판매량을 기록하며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미국에서는 최고의 판매량을 기록하며 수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기아의 쏘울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국내 시장에서 쏘울의 단종이 너무 아쉽게 느껴지는데요.
한국 자동차 시장은 유독 큰 차에 대한 선호도가 높고 SUV나 세단이 아니면 절대 성공하지 못한다는 인식이 자리잡고 있기도 하죠. 실제로 i30나 i40, 벨로스터 같은 모델들도 모두 단종되면서 이미 많은 모델들이 한국에서의 실패를 맛보았는데요. 자동차를 정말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지금은 너무 흔해져 버린 세단이나 SUV가 아닌 쏘울 같은 CUV를 비롯해 해치백, 왜건 등등 개성 넘치는 다양한 차종이 한국의 도로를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날이 오길 바라봅니다. 참고로 저는 스포티지 탑니다. 오늘의 이야기 쏘울이었습니다.